본격 혁명성 검증 팟캐스트 혁명의 아침. 시민들의 염원을 담은 촛불 혁명을 완성하기 위해 준비한 혁명성 검증 팟캐스트 혁명의 아침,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박근혜가 아주 많은 혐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청와대에 들어앉아서 특검 수사도 거부하고 청와대 압수수색도 거부하고 있습니다. 대국민 담화에서는 철저하게 수사를 받고 혐의가 없음을 밝히겠다고 말한 것과는 정반대의 태도로 나오고 있죠. 처음부터 수사를 받을 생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뭐 쉽게 말하면 뻥이죠, 뻥. 국민들을 상대로 참 거짓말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박근혜가 하루빨리 탄핵 인용 결정으로 청와대에서 나오는 동시에 구속 수감이 될 때까지, 그리고 촛불 시민들이 열망하는 정권 교체로 촛불 혁명이 완수되는 그날까지 혁명의 아침은 끊임없이 달리겠습니다. 자, 일 부 시작하겠습니다. 아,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촛불 혁명의 완수를 위해서 혁명의 아침에서는 민주당 대선 경선 예비후보 이재명 성남시장의 혁명성을 검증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재명 성남시장의 혁명성 검증. 아, 이분이 빠져서는 안 되죠. 이진선 뉴스캐스터 함께 자리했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지난주에 첫 방송 나갔는데, 어, 뭐 주변의 반응 어땠어요?
네, 너무 어색하다라는 말부터 해서 그래도 방송 재밌다고 앞으로도 열심히 듣겠다고 하는 친구들이 참 많았습니다.
아, 이게 듣겠다고 하는 분들이 열 명씩 이렇게 데리고 오라고 그래.
<laughs> 네네. 그니까요.
아, 열 명씩 <laughs> 데리고 와서 이게 많이 들어야 돼요.
<laughs> 다단계처럼.
어, 그러니까요.
<laughs> 그니까요.
이게 이 혁명성 검증 이거 얼마나 중요한 건데.
그럼요.
앞으로의 대한민국을 어떻게 만들어 나갈 것인가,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자, 그럼 그런 분들의 기대를 모아서, 자, 우리 한번 오늘도 열심히 혁명성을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는 내가 했잖아. 아, 진짜. <laughs> 준비 좀 해, 준비 좀.
<laughs> 들켰다. <laughs> 네.
<laughs> 자, 이번 주에는 어떤 혁명성 높은 뉴스가 있습니까?
이번 주에는 주말 동안 있었던 이재명 성남시장의 다양한 행보들을 저희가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아, 네, 그래요?
네네.
아, 야, 참, 그리고, 아, 이거 한, 한 가지 얘기를 안 했어요.
네.
오늘 삼 부에는 아주 중요하신 분이 출연하실 예정입니다. 물론 전화로 출연하시죠. 바쁘시니까. <laughs> 자, 그럼 기대해 주시고요.
누구시죠? <laughs> 과연?
뭐, 그거 지금 얘기해 주면 재미없죠.
<laughs>
자, 자, 일단 그럼, 자, 미모도 되고, 목소리도 되는.
네. 아이고. <laughs>
<laughs> 아, 이거 보이는 팟캐스트 할 수도 없고, 참.
아, 아, 못합니다. <laughs>
<laughs> 자, 우리 이진선 뉴스캐스터 혁명성 높은 뉴스 모아 모아서 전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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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재명 성남시장이 안희정 충남지사의 대연정 발언에 대해 연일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데요. 육 일 더불어민주당 내 유력 대선 주자들 중 한 명인 이재명 성남시장이 노무현 전 대통령의 정치적 고향인 경남을 방문해 노 전 대통령 정신 계승을 선언하며 대연정을 주장한 안희정 충남도지사를 정면으로 비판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날 경남도의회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이 시장은 노무현 전 대통령이 꿈꿨던 반칙과 특권 없는 세상, 사람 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하면서 노무현 전 대통령 정신을 계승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계속해서 이 시장은 노 대통령이 꿈꾸신 사회는 불의한 세력이 강자와 연합해 다수의 약자에게 횡포를 부리는 잘못된 세상을 고치는 것이라며 이는 국민 민심, 나아가 촛불 민심이라고 목소리를 높였는데요. 이를 위해 적폐 세력인 새누리당과 재벌 청산이 중요하다며 민주당 안에서조차 청산 세력들과 손을 잡자고 하는 대연정 얘기가 나오고 있다고 안희정 충남지사를 정면으로 겨냥했습니다. 이 시장은 혹여 본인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새누리당과 손을 잡자는 뜻이 아니고 국회 내의 협치를 말한 것이라면 용어를 잘못 쓴 것이라고 하고 있지만 누구도 대연정을 국회 내 협치를 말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시장은 대연정은 민주진영의 뜻을 왜곡한 것이라며 대연정 주장은 철회돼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다고 합니다.
어, 이번 안희정 충남지사의 대연정 발언은 지난 이 일이었죠. 라디오 인터뷰에 나와서 집권을 하게 되면 바른정당, 뭐 새누리당과 대연정을 하겠다 이렇게 발언한 것이 알려져서 문제가 됐죠.
네, 안희정 충남지사의 대연정 발언은 아마 대선 경선구도에서도 큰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문재인 전 대표도 대연정 발언에 대해서 비판적인 태도를 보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이 대연정 발언은 이 정치공학적으로, 정치공학적으로만 모든 것을 해석해서 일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민심, 민심은 정치공학이 아니거든요. 이번 탄핵 정국도 촛불 시민들이 만들어낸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정치를 단순히 국회의원의 숫자로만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말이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 뭐, 대연정, 뭐, 숫자로 뭐, 어떤 법안을 만들어서 통과시킨다. 이런 논리로만은 곤란하겠죠. 그 박근혜 정권 탄생시킨 새누리당이나 이명박 정권을 만든 바른정당이나 뭐 그 나물에 그 밥이잖아요.
<laughs> 그죠?
아, 이재명 성남시장의 말대로 이 사람들은 협치의 대상이 아니고 청산의 대상이다. 어, 뭐 이, 이, 이 얘기는 맞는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오늘따라 좀 흥분하시는데요.
아니, 우리, 우리 그 프로그램, 아, 나 자꾸 더듬어 흥분해갖고. 아니, 우리 프로그램 이름이 뭡니까? 촛불혁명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만드는 프로그램이잖아요.
<laughs> 그죠?
이 안희정 충남지사님의 발언, 혁명성 굉장히 낮습니다. 어, 화가 나죠.
아, 그죠.
혁명성이 낮으니까.
그죠. 네, 흥분을 좀 가라앉힐 수 있도록 제가 그러면 다음 소식을 좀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이게 뭐, 만담도 아니고. <laughs> 아니, 네, 다음 소식 전해주세요.
네네.
네.
네. 이재명 성남시장이 오일 김해 봉하마을 방문을 시작으로 이틀간 경남 지역 표심 잡기에 나섰다는 연합뉴스 보도입니다. 봉하마을을 방문한 이 시장은 노무현 전 대통령 묘역을 찾아 헌화 분향한 뒤 묵념했습니다. 이어 노 전 대통령이 잠든 너럭바위까지 다가가 다시 묵념한 뒤 묘역을 잠시 둘러봤는데요. 방명록에는 대통령님의 반칙과 특권 없는 세상의 꿈을 이재명이 공정사회로 완성하겠습니다. 라고 적었다고 합니다. 이재명 성남시장은 지난해 십일월 사일에도 노무현 전 대통령 묘소를 참배하는 등 노 전 대통령의 묘역을 자주 찾는데요. 이날 참배를 마친 이 시장은 기자들과 만나 노 전 대통령과 개인적 인연은 없으나 그분이 꿈꾸었던 반칙과 특권 없는 세상은 제 꿈과 같다며 노 전 대통령의 이상을 실천하기 위해 치열하게 싸워왔다는 점에서 서로 닮았다고 자부하고 그 꿈을 이어가겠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후 권양숙 여사와 약 삼십 분간 환담을 나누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이 시장은 봉하마을 방문을 비롯해 창원대학교 특강, 지역방송 출연, 경남도의회 기자간담회, 당원 간담회, 특강 등 바쁜 일정을 소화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재명 시장이 아무래도 야권 하면 고 노무현 대통령님 아니겠습니까? 문재인 전 대표와 안 지사한테 밀리지 않겠다. 이런 의지를 표현한 행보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민주당 대선 경선 후보로 나선 이상은 노무현 전 대통령의 지지자들의 마음도 얻어야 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게 본진털이, 그, 뭐, <laughs> 본진털이죠.
그죠? <laughs> 전문 용어네요. <laughs>
<laughs> 그렇다고 해서 노 전 대통령님의 지지자만 얻는 게 아니고 노 전 대통령님에 대한 그리움 뭐 이런 것도 있겠죠.
그죠. 그죠.
아, 또 생각하니까 마음이 짠합니다. 자, 다음 소식 전해주세요.
네, 이번 소식은 이재명 시장이 전안법 폐지 관련 공약을 제시했다는 소식입니다. 대권 출마 선언 후 공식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 이재명 성남시장이 오일 전안법 폐지 공약을 새롭게 제시하고 나서 주목된다는 아주경제 뉴스입니다. 이날 이재명 시장은 소비자 안전 관련 제도 강화는 세계적 추세로 우리도 이를 우선시해야 하나 전안법은 현실에 맞지 않은 너무 과한 규제라며 충분한 사전 검토 없이 만들어진 전안법은 즉각 폐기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 시장은 현실에 맞지 않은 너무 과한 규제로 소상공인들과 구매 대행업체가 지나치게 과한 비용을 지출하고 검사 수요도 제대로 파악하지 않은 채 제도를 만들었다며 잘못된 행정이라고 지적하기도 했고요. 그 결과 현재 소규모 수입업체와 구매 대행업체들은 전안법을 폐업 신고서를 대리 작성해주는 법안이라고 극단적인 표현까지 쓰며 비판하고 있다고 전안법 폐기를 주장했습니다. 이와 함께요, 전안법에 대해 유해 화학물질로부터 소비자를 보호하며 업계 부담을 없애는 새로운 대안을 만들겠다는 공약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네, 전안법 폐지. 아, 네, 이번 전안법 폐지. 그 이재명 성남시장의 혁명성이 확실히 돋보이는 지적입니다, 이거. 그 지난 일월 이십팔일 날 정부가 개정된 전안법을 시행하겠다고 했는데요. 공산품이나 전기제품에만 적용하던 전기안전관리법을 의류나 가방 뭐 이런 거에 적용하던 생활용품 안전관리법하고 합쳐서 시행되는 전기안전관리법을 말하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케이씨 마크 한 번쯤 흔히 보셨죠?
네네.
이번 전안법 시행으로 공산품이나 전기용품에만 적용되던 케이씨 인증을 의류, 잡화 등 신체에 접촉하는 대부분의 제품으로 확대한다는 건데요. 케이씨 인증 마크를 달기 위해서는 제품 한 개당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에 육박하는 비용이 발생하고요. 게다가 이를 위반할 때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제품마다 인증을 받아야 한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 구매대행, 그리고 또 작은 쇼핑몰 업체를 운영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부담되는 제도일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게, 이게. 어쨌든 이재명 시장이 이걸 폐지하겠다는 거잖아요.
네, 그쵸.
아, 역시 이재명 성남시장이 서민들을 향한 뜨거운 마음, 혁명성 대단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짧게 하나 전해주실 거 있나요?
네네. 이재명 시장이 생리대도 수도 전기처럼 공공재로 다뤄야 한다고 주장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설 연휴 기간인 이십구일 이 시장의 페이스북에 올라온 글인데요. 지난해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던 깔창 생리대는 우리나라 복지의 민낯을 보여준다며 우리나라 생리대 가격은 주요 국가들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 비싸다고 주장했습니다.
아니, 뭐 주장만 하고 끝났어요?
<laughs> 아닙니다. 이재명 시장은 생리를 불결하고 부끄러운 곳으로 보는 문화가 불합리한 생리대 가격의 공론화를 방해하는 것이라고 덧붙였는데요. 지난해 저소득층 청소년들이 생리대를 살 돈이 없어 신발 깔창에 휴지를 대어 버텨낸다는 소식이 알려진 뒤 성남시에서는 취약계층의 십 대들에게 생리대를 지원하기 시작했는데 이와 관련해 전국적으로 생리대 지원 확대를 염두에 둔 것으로 해석됩니다.
네, 그렇죠. 작년에 신발 깔창 생리대 얘기가 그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자, 이런 거 보면요. 이재명 시장은 참 이 시민들에게 도움이 되겠다 싶으면 그냥 바로바로 추진해요. 바로바로. <laughs> 아, 이 촛불혁명 요것도 그냥 바로바로 추진했으면 좋겠는데.
아마 조만간.
<laughs> 아, 그런가요?
<laughs> 아,
아, 이진선 뉴스캐스터 오늘 두 번째 진행을 해보셨는데 오늘은 어떻게 좀 편하셨나요?
네.
어땠어요?
<laughs> 네, 편하기도 확실히 첫 번째 방송에 비해서는 많이 편해지기도 했는데 이게 저번에 비해서 이제 알려드리는 소, 뉴스 소식이 좀 많아졌죠. 그래서 아무래도 긴장을 늦추지 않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진선 뉴스캐스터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우리 혁명동지 여러분들 그냥 이 혁명의 아침을 듣지만 마시고 팟빵에서 다운로드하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별점 주기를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삼 부에서 이재명 성남시장의 부인 김혜경 여사와 전화 인터뷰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부로 돌아오겠습니다.
김구의 이름으로 자주 독립의 나라를, 김대중의 이름으로 평화 통일의 나라를, 노무현의 이름으로 편법과 반칙이 없는 정의로운 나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까?
촛불은 합리적 언어가 비합리적 언어를 몰아낸 일대 사건. 이재명의 언어와 철학을 말한다. 어느 날 이재명을 만났다. 도서출판 이맛돌.
이 부는 지난 이월 사일 광화문 촛불 집회 이재명 성남시장의 길거리 연설입니다.
우리는 역사적으로 많이 겪었습니다. 대한민국이 일본으로부터 해방될 때 우리는 굳게 믿었습니다. 아, 자주 독립국가가 시작되는구나. 그러나 결과는 이승만이 친일 매국 정권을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싸워서 사일구 혁명으로 새로운 민주주의 국가를 시작하려고 했습니다. 우리가 또 믿었습니다. 아, 이제는 진짜 대한민국이 국민의 나라가 되는구나. 그러나 결론은 이승만 친일 매국 정권의 한 구성원이었던 박정희 일본군 장교가 군사 쿠데타를 통해서 다시 복귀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가 무슨 일을 했습니까? 그는 인권을 탄압하고 헌정 질서를 파괴했습니다. 그러다가 장기 집권을 하고 민주주의를 망가뜨리다가 결국은 부하의 손에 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기대했습니다. 이제야말로 민주주의 국가가 시작되는구나. 그러나 결론은 역시 전두환이 복귀했습니다. 그것도 죄 없는 수백의 사람을 살해하면서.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칠 년이 흘렀습니다. 유월 항쟁, 팔십칠 년 유월 항쟁의 결과로 우리는 다시 민주주의가 시작된다고 믿었습니다. 성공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결론은 육이구 선언이라고 하는 기만적 정치에 속아서 다시 그들에게 권력을 넘겼습니다. 이제 우리 십일월 촛불의 혁명의 결과로 독재자를 내쫓고 칠십 년 적폐를 청산하고 우리 모두가 바라는 공정한 나라가 될 것으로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 되겠죠? 네! 그러나 우리가 잠시라도 한눈을 팔면, 조금이라도 마음을 놓으면 바로 저들은 즉각적으로 복귀해서 지난 칠십 년 이어온 이 부패하고 불공정하고 불합리하고 편법과 특권과 반칙이 유행하는 그런 사회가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싸워서 반드시 박살 냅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과거를 청산하는 것만으로 새로운 나라를 시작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새롭게 시작할 나라, 진정한 민주공화국이 어떻게 만들어질 수 있는지를 한번 얘기해 보지 않겠습니까? 예! 새롭게 시작되는 나라는 일하는 사람이 일하는 만큼의 대가를 받는 그런 나라가 되어야 합니다. 공정한 기회를 누리는 나라가 되어야 됩니다. 강자들의 횡포가 사라지고 다수의 약자들이 보호받는 진정한 민주공화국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나라가 어떻습니까? 노동자들을 보호하라는 노동부가 노동자들을 탄압하고 있습니다. 재벌 대기업들은 칠백칠십 조가 넘는 엄청난 사내 유보금을 쌓아서 국민경제의 흐름을 막아놓고 경제 침체를 만들어 가면서도 그 욕심을 통제하지 못하고 노동자들 탄압을 통해서 그야말로 약탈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법으로 정한 최대 노동시간 오십이 시간만 제대로 지켜도 오십이 시간 이상 일하는 삼백오십사만 명이 더 이상 법정 근로시간 최대시간 이상 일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무려 삼십삼만 개의 일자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왜 실업을 걱정합니까? 우리가 법으로 정한 불법 노동만 못하게 막아도 우리 실업자 백만 명의 삼분의 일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합법적 노동이 보장되는, 노동자가 보호되는 정상적인 노동이 이루어지는 나라 만듭시다, 여러분.
자, 삼 부로 돌아왔습니다. 자, 여러분 기다리시던 깜짝 놀랄 분, 이재명 성남시장을 가장 잘 아시는 분, 이재명 성남시장의 부인인 김혜경 여사와 전화 인터뷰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성남시장 안사람 김혜경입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긴장하셨나요? 요즘 방송 많이 하시잖아요.
네. 아, 그래도 늘 긴장됩니다. <laughs>
<laughs> 그러시구나. 아, 그, 참, 방송 얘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요즘 방송에도 출연하시고, 이렇게 바빠지셨는데, 요즘 근황이 어떠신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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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이재명 시장이 전국으로 다니는 횟수가 많아지다 보니까 저도 이제 따라서 어, 찾아뵙고 전국으로 인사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네네. 아, 네. 아, 그래도 요즘 이재명 시장님하고도 같이 다니시고, 또 이제 혼자 이렇게 뭐 방송에도 출연하시고, 잡지나 신문 인터뷰 하시고 그러시는데, 그럴 때마다 어떤 느낌이 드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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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예, 많이 긴장되고요.
네네.
어, 그리고 조심스럽고, 하지만 이재명 시장이 가진, 어, 좋은 이미지를 또 더욱 좋게, 어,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네. 예, 예. <laughs> 네, 그러시구나.
아, 근데요, 그 인터뷰나 이런 거 보면 한간에는 이재명 성남시장보다 훨씬 더 사이다 발언을 하신다, 뭐 이렇게 사이다 발언을 하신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던데.
네. 아, 아, 아이고, 부끄럽습니다. <laughs> 그건 과찬의 말씀이시고요. 예, 그냥, 어, 이재명 시장이 인터뷰 노하우를 가르쳐준 게 있어요.
네네. 네, 어떤 거죠?
어, 그냥 있는 그대로 거짓말하지 말고 솔직하게 이야기한다. <laughs> 네.
아, 그, 그런 노하우를 또 전수해 주셨나 보죠?
네, 네, 예.
아, 그거 원래 평상시에 이재명 성남시장님이 하시던 건데. <laughs> 원래 이 부부는 닮는다고 그러잖아요.
네. 예, 저희는 사실 집에서도 얘기를 참 많이 하는 편이에요.
예, 예. 네네.
이재명 시장이, 어, 경상도 남자라서 말이 없을 것 같죠? <laughs> 그런데 집에서는, 어, 밖에서 있던, 있었던 일을 또 다시 얘기해서 둘이 같이 얘기하는 시간 참 많이 갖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아, 너무 깨가 쏟아지시는 것 같으세요. <laughs> 그, 그러면 이재명 시장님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laughs> 예, 저희는 저희 친정 어머니하고 실제 형수님 친정 어머니하고 같은 종교 활동을 하셨어요.
아,
그래서 예, 공공칠 미팅으로 만났습니다.
아, 공공칠 미팅이요?
네네.
아, 공공칠 미팅이면 이 남 모르게 이렇게 만나는 거잖아요.
예, 얼굴 안 본 상태에서 이렇게 가서 앉아 있으면 예, 예, 서로 이제 모르는 두 남녀가 만나는 거죠.
네네. 네.
전화번호만 가지고.
아, 그러셨구나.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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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보실 때 느낌이 어떠셨어요?
예, 예. 사실 첫 만남에 있어서 뭐 홀딱 반하고 그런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어, 뭐 그렇죠. 예, 예.
네. 근데 두 번째 날, 어, 이재명 시장이 저희 친정, 어, 집 앞에 와서 아, 오늘은 바다를 보러 갑시다 하고 핸들을 꺾는데 그 모습이 되게 카리스마 있고 이재명 시장님의 인매가 되게 좀 선명하고 예쁘잖아요.
네네. 네네. 예, 예.
그, 그런 점이 좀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
아, 거기에 꽂히셨구나.
예, 창피하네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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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 어허, 예.
아닙니다. 아, 아, 참, 그리고 제가 이제 한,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사실 이재명 시장님이 그 남들에 비해서 눈이 좀 작으시잖아요. <laughs> 그 눈이 작으면 이게 눈물도 없고 약간 이 뭐 그렇다고 하는데 이재명 시장님을 뵐 때 가족 얘기나 뭐 세월호 뭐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님이나 뭐 광주 이게 예, 묘역을 가면 잘 우세요.
<laughs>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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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이재명 시장이 참 강자한테는 강하고 약한 사람인데 정말 약한 사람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약하고 억울한 사람들을 보면 이렇게 공감을 참 잘 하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아, 공감을 잘 하신다.
가슴 아픈 일에. 예, 그래서 이렇게 상대방의 가슴 아픈 일이나 국민들의 억울하고 가슴 아픈 일에 어, 같이 눈물을 흘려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서 그렇지 않나 싶습니다.
예, 예. 아, 그러시구나. 아, 참, 저기, 그, 이재명 시장님이 처음에 이제 성남시장 후보를 처음으로 정치에 입문을 하셨는데, 처음에 정치하실 때는 어떻게 말씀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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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떤 생각 드시고?
예. 이천육 년 오삼일 지방선거를 처음 나왔는데요, 저희가.
네네.
그때는 사실 시장선거 준비할 때 제가 사실 엄청 말렸어요. 싸우기도 많이 싸우고요.
아, 근데 그래도 뭐 지금 뭐 대통령 경선 후보까지 오르셨잖아요.
그런데, 예, 예. 네, 그렇죠. 네, 네.
요즘은 어떤 느낌 드세요?
그런데 그 시장을 이제 재선을 하고 보니까 이재명 시장이 참 많은 좋은 일을 했잖아요.
네네, 그렇죠.
어, 근데 그 성남시장이라는 작은 권한을 가지고도 이 많은 일을 했는데 대통령이라는 큰 권한을 가진다면 대한민국이 정말 많이 바뀔 것 같아서 저는 사실 대선 출마는 적극 지원할 생각입니다.
네네. 네네.
<laughs>
아, 여사님의 내조도 한몫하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참, 근데 여사님, 언제 시간이 되시면 저희 스튜디오에 한번 나와주시죠?
<laughs> 네네. 네. 네, 꼭 초대해 주세요. 꼭 나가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약속하신 겁니다, 어쨌든.
네, 네, 그럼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마지막으로 우리 이재명 성남시장님한테, 아, 지금은 민주당 대선 경선 예비 후보시죠?
네.
우리 이재명 후보님한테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네. 아, 여기서 직접 하는 것처럼요?
집에서 말씀 많이 하신다고 그러시니까 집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한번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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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여보, 요즘 힘들지요? 더 힘내고, 음, 기운 내서 우리 좋은 일 함께 많이 해요. 기운 내세요. 화이팅!
<laughs> 뭐 짧은 인터뷰였는데요.
<laughs>
어, 인터뷰하는 내내 이재명 성남시장님하고 우리 여사님의 그 가정에서의 분위기가 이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서 너무 샘이 납니다, 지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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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래요. <laughs> 저희 집에도 꼭 한번 오세요, 그러면.
<laughs> 아우, 정말입니까? 아우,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네, 여사님 오늘 인터뷰 감사드리고요. 조만간에 꼭 한번 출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재명 성남시장 부인 김혜경 여사였습니다. 자, 오늘 혁명의 아침 두 번째 시간 이제 마무리해야 될 시간인데요. 우리 혁명 동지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중간중간에 다소 진행이 매끄럽지 못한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우리 혁명 동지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들어주실 거라 믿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